제가 오늘 가르쳐드릴 기하 삼십 번 풀이는 좌표를 이용한 벡터풀이입니다. 바로 실전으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유월 삼십 번입니다. 이런 식으로 좌표를 설정하고 E의 좌표를 a, b라고 설정하면 이비이 equal 삼 비씨 마이너스 비에이에 의해서 E는 십이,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P는 선분 비씨 위의 점이므로 a, 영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Q를 x, y라고 하면 비큐 벡터는 x a, y, 피큐 에이비 벡터는 x a, y 플러스 육이 됩니다. 이 둘을 내적하면 엑스와이에 대한 원의 방정식이 나옵니다. 즉 Q는 중심이 a, 마이너스 삼이고 반지름이 삼인 원이 됩니다. 그리고 에이큐를 에이오 플러스 오큐 벡터로 바꾸고 에이이와 에이큐를 내적할 때 A가 최소이고 오큐가 십이, 마이너스 구와 방향이 반대일 때 최소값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최소값은 삼십육이 됩니다. 작년 수능 삼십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씨비의 길이는 사이고 비씨의 중점을 M이라 했을 때 엑스엠 벡터의 크기는 이, 즉 X는 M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 됩니다. 이 원 위의 점 P를 A, B, Q를 X, Y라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X, Y를 에이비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이 나오죠. 하지만 이 상태로는 Q가 어떤 도형인지 알 수 없습니다. 이럴 땐 A, B에 맞춰서 형태를 바꿔줘야 합니다. 우리는 에이 마이너스 이 제곱 플러스 비제곱이 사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에이 마이너스 이와 B의 형태로 식을 정리해주고 이 두 식을 제곱해서 더해주면 엑스와이에 대한 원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중심이 이분의 오, 이이고 반지름이 이분의 일인 원이라는 뜻이죠. 그럼 앞선 문제와 같이 에이큐를 에이오 플러스 오큐 벡터로 바꾼 뒤 오큐와 평행할 때 최대, 반대 방향일 때 최소가 되겠죠. 그러면 최대는 십팔 플러스 이 루트 이, 최소는 십팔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됩니다. 이제 십구 년도 이십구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A를 영, 영, B를 오, 영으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코사인 씨에이비가 오분의 삼이니 C의 X좌표가 삼임을 알 수 있고 Y좌표는 사 또는 마이너스 사인데 일단 사라고 잡겠습니다. 그리고 에이비 벡터는 오, 영으로 씨디 벡터와 내적해서 삼십이 나오기 위해선 씨디 벡터의 X 성분은 육이라는 소리고 D의 X좌표는 구가 됩니다. 그리고 D는 엑스 마이너스 오 제곱 플러스 와이 제곱 이퀄 이십오 위의 점이므로 구, 삼 혹은 구, 마이너스 삼이 되는데 구, 마이너스 삼이 되면 삼, 사와의 거리가 구가 넘어버려서 안됩니다. 따라서 D의 좌표는 구, 삼이 됩니다. 그럼 P는 씨디의 중점인 육, 이분의 칠이 중심인 반지름 이분의 루트 삼십칠인 원이 됩니다.
이제 피에이 벡터를 피오 플러스 오에이, 피비 벡터를 피오 플러스 오비 벡터로 바꿔서 내적하면 오에이, 오비와 피오가 평행할 때 최대값이 될 겁니다.